8월 조심해야 될 띠 어떤 띠가 있을까요?
예, 동자법당입니다. 8월에 조심해야 할 띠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쥐띠 갑자생 84년생 39세 한번 알아볼게요. 이분 같은 경우는 부부관계, 말다툼이 많은 달이다. 친구, 연인관계 그런 것이 많이 말다툼이 많은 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또 8월 달에는 장거리 같은 거, 운전 그런 걸 좀 피해갔으면 좋겠다. 바닷가라든지 그런 데를 좀 피해갔으면 좋겠다 하는 거. 용띠 88년생 무진생 35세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분들도 가정이 나오는데 8월에는 조금 가정에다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 달입니다. 가정에 좀 등하셔 있다가 괜히 좀 화 같은 화 아닌 화가 입을 수 있는 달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8월에 들어서 좀 자기 본인이 건강 기운이 약해진다 하니까 조금 건강 주의를 했으면 좋겠다 하십니다. 89년생 기사생 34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분들은 돈이 많이 들어가는 달입니다. 돈이 좀 생각지 않은 돈이 많이 들어가는 달이니까 좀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매사에 많은 뭘 하더라도 긴장이 되고 심장이 두근두근 해가지고 좀 병원을 많이 갈 수 있으니까 조금 조심했으면 좋겠고, 건강관리 특별하게 조심하는 달이니까 89년생 기사생 34세 조금 어디가 좀 다치거나 그런 달이 많이 올 수 있으니까 또 가슴 쪽에 좀 안 좋은 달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건강 운세 좀 많이 신경을 썼으면 좋겠습니다. 또 양띠 91년생 신미생 32세 좀 어린 사람들이 많이 나오네요. 이번에는 보겠습니다. 이분들은 사람 관계 시비수가 많으니까 사람이 많이 꼬이는 데를 좀 피해갔으면 좋겠다 하시니까 좀 사람들에게 뭐 있으면서도 주위 사람들 괜히 질투심을 느껴가지고 시비수가 많은 달이니까 91년생 신미생 32세 이분들은 좀 성격 좀 줄였으면 좋겠다. 좀 내가 화를 낼 때를 안 낼 때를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는 달이라고 생각하니까 관재 구설수, 관재수가 좀 많이 보이는 달이니까 신미생 32세 내 마음 추세를 많이 갖추는 달이다 하시니까 좀 주의했으면 좋겠습니다. 꼭 이런 것을 또 32세 특히 32세 신미생 이분들은 좀 성격 좀 줄여가지고 좀 8월달 좀 피해갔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 지금 선생님이 아직 얘기를 안 해주셨는데 8월 피서철이잖아요. 피서달이잖아요.
피서를 조심해야 될 띠, 나이 있다면 하나 짚어주신다면 어떤 띠가 있을까요?
뱀띠 89년생 기사생 하고 또 하나 또 하는 것은 양띠 금방 말했듯이 91년생 신미생 32세 이 두 분이 조금 장거리 여행이나 그래서 좀 피해가고, 양띠 91년생 신미생 32세 이분은 괜히 피서철에 가가지고 구슬 수비가 그냥 12수가 들어가가지고 싸움 관재수가 좀 보이니까 좀 내 마음 추스를 좀 많이 해가지고 사람 많은 곳을 좀 피해갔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선생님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, 동자법당입니다.